작업 잘 끝났습니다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이 센터 잡아놨어요. 예, 이쪽이 아이고 센터 잡아놨어요. 살짝 튀어나오게 요거만 조절을 해주세요. 그러니까 느낌이 뭐냐면요, 지금은 좀 약간 덜 눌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지점에서 안 움직이는 지점을 찾은 다음 여기서 살짝만 풀어주세요. 예, 클러치 매우 좋습니다. 요 고무 떨어진 것도 본딩으로 처리해 놨어요. 릴링감 한결 나아졌어요. 100% 나았기에는 힘들었고요. 한결 웅웅거리는 게 없어졌을 거예요. 소리로서도 티가 날 것 같습니다. 노브 잘 해놨고요. 클러치 잘 돼 있고 좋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이쪽의 유격은 요거로 잡으시면 돼요. 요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요거 자체가 돌아가거든요. 근데 지금 요 세팅 값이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상황에 맞춰서 조율해 주시고, 만약에 좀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거기에 맞춰서 제가 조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쪽을 왔다 갔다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쪽으로 내려가면 더 밀어지는 거고, 이쪽 올라가면 왔다 갔다 내려가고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끝! 잘 사용하시고요. 아, 이걸 차라리 보여드리는 게 낫겠구나. 메인을 보시고 지금 현재 쑥 들어가 있잖아요. 이만큼 보이나요 혹시? 큰 거 말고 이 뒤에 거 돌리다 보면 이게 또 튀어나와요. 튀어나오죠. 예, 이만큼 튀어나오는 거고, 반대로 하다 보면 내려가요. 이렇게 세팅을 해주세요. 잘 사용하세요.